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계왕티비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시계는 어, 데이저스트 어, 삼십육 밀리미터 일일육 이삼사 십 포인트랑 어, 로만 인덱스 두 개인데요. 이게 청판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여름이 되면은 음, 이게 좀 가격이 더 올라가요. 물론 모든 시계가 다 마찬가지인데 보시면은 이 청판이 굉장히 어떤 좀 시원한 어떤 바다 색깔 같잖아요. 그래서 무더운 여름에 조금 더 선호하는 어, 판이기도 하고, 어, 일단 십 포인트 먼저 보여드리면 이 청판 십 포인트는 약간 또 조금 더 그 이미지가 딱 박혀 있다고 할까요? 데이저스트 청판 십 포인트라고 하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시계예요. 어, 청량한 느낌의 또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 개가 이렇게 인덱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네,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고요. 이 히든 버클에 대해서 전에 어, 설명드린 영상도 보시면은 이게 일, 이, 육, 이, 삼, 사 이렇게 이로 바뀌면서 안에 power reserve가 길어진 건 좋은데, 외관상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이게 지금 이게 이제는 구형이거든요. 이렇게 잠, 잠갔을 때 이 잠금 잠갔을 때 이 주빌레 밴드, 오선 밴드가 이렇게 감싸고 있잖아요. 손목에 찼을 때 이렇게 주빌레가 다 감는 느낌인데, 이게 신형은 이 부분이 oyster처럼 바뀌었거든요. 아, oyster라고 하면은 또 이 친구가 나와야겠죠. 이런, 이런 식으로 보이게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어, 네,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다 보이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호불호가 갈리겠죠. 어떤 분은 또 oyster 이 밴, 이 버클이 보이는 게 좋다고 하실 수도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주빌레만의 어떤 그 아름다운 디자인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원래 데이저스트는 이, 이거보다 구형은 또 그렇게 버클이 보이는 건데, 이, 이때 신형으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돼서 인기가 많았는데 이걸 왜 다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. 지엠티 투 같은 경우에는 어, 원래 oyster 밴드로 나오다가 그게 주빌레 밴드로 바뀌면서 이렇게 이 부분만 그렇게 oyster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데이저스트는 데이저스트 나, 나름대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모두 다 주빌레 밴드인 게 더 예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물론 무브먼트는 당연히 power reserve가 기니까 일, 이, 육, 이, 삼, 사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, 네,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고요. 정말 심플해요. 데이저스트라 그래서 날짜창, 날짜만 보인다고 해서 데이저스트인데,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모델입니다. 이 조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요즘에는 이게 이렇게 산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fluted bezel이라고 하고, 아, 이런 걸 fluted bezel이라고 하고, 지금 dome bezel 롤렉스는 없네요. 이렇게 동그란 거를 dome bezel이라 그러는데, 어, 데이저스트는 dome bezel보단 fluted, 그리고 이 bracelet도 요즘에 oyster bracelet으로도 나와요. 데이저스트인데, 어, 밴드가 이렇게 생긴 게 나오는데 그거를 속된 말로 멍청이 조합이라고 하거든요. 뭐 fluted bezel에 oyster band도 멍청이 조합이고 dome bezel에 oyster band도 멍청이 조합이라고 하는데, 이 fluted bezel에 오이스, 어, 주빌레 조합, 이게 가장 선호도가 높고 제가 보기에도 가장 이쁘고, 네, 그런 모델입니다. 네. 데이저스트 데이데이트 모델은 전에도 많이 리뷰를 했었는데 청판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여름과 어울리는 시계 데이저스트. 어, 구독자분들은 어떤 밴드를 더 선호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손목이 얇아서 삼십육 밀리미터를 더 좋아하는데 물론 뭐 사십일 밀리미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이 뒤에 부분 잠근 부분도 어, 주빌레보다 oyster를 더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부-, 주변의 대다수의 분들도 이것도 좋다고 하셔서 네, 그렇습니다.